네, TMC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TMC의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TMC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 바로 부탁드립니다. 제 주가 방향, TMC, 앞으로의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프리를 해본 결과, 제 먼저 일봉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TMC 같은 경우에는 눌림이 정리되고 지지를 확인한 상황이었고요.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만한 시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제 사실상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된 종목이어서, 이 차트적으로, 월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긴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일단 주봉을 봤을 때는 저점이 다시 한번 이제 이 지지를 확실히 받쳐준 상황이었고 저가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와준 상황이었습니다. 은봉의 아래꼬리가 길게 달린 것은 저가 매수세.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판단하는 이 매수세가 들어와줬다라는 거죠. 그 말인 즉 지금 가격 14,000원대가 저렴하구나 라고 이제 판단해서 만원 초반에서 만4 0 0 0원대까지 들어와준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앞으로 이더큰 상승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추세 재상승 가능성이 있다. 중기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월봉 또한 보면 박스권 탈출 준비와 더불어서 큰 흐름 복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모멘텀 또한 이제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이제 이 종목이 이제 뒤에서도 말씀 좀 드릴 거지만 산업용 특수 케이블 핵심 공급 업체입니다. 그래서 상장 수급에 대한 강세성이 있었고요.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좀 궁금하실 텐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지를 확인해 주 반등 임박한 상황으로 보고 있고 이 매수매도 타점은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짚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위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매수매도 타점, TMC 실시간 타점을 제가 짚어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매도압력을 이 종목 뭐 세력들이 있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런 이제 흐름 지지 흐름 이제 유지가 되는 건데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현재 만 원대인 종목인데요. 전축쭉쭉 상승해서 2만 원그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게 바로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예요. 자, 그렇다면 이 세력 이슈가 뭘까 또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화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게뭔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옥가라도 잘 사고 또 한옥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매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이 화살표는 어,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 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한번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 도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뜬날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 으로 어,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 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 놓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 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트로시스 오늘 좀가잘간 그런 종목이죠. 자, 아, 비추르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추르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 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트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트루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사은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사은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트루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만한 이비트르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비트르시스처럼 터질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어, 얼마 전에도 유진 로봇이랑 또 서울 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서, 유진 로봇도 그렇고 서울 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이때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기법 머리에 숙지가 됐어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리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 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 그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남겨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타점 필요하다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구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옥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TMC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인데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 매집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 이제 포착이 됐고요. 어, 지금 이, 하락, 이 세력들 하락 시킨 뒤에 요 다시 2차 매집을 한저항감 함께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다. 전략적 매집의 결과로 보이고요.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는 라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으려는 움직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 TMC 같은 경우에 이제 눌림을 좀 정리해 보자면 눌림 정리와 더불어서 지지 확인, 반등 임박 상황까지도 지금 있는 상황이고 어, 그만큼 이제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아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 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 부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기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들어올릴 때 타점을 짚어 드릴 겁니다 현주 구간 이 tmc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구요 우리 기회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계끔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언제 매수 매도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채널에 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바로 아래에 부탁드리고 아직 안 눌러 주신 분들 바로 아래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세요. 위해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제가 계속해서 TMC 앞으로의 주가 전망 함께 짚어드릴 거고요. 네, 지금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TMC 같은 경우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또한 놓치실 필요 없게끔 그리고 어렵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짚어드릴 겁니다. 이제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단기 고점 목표가도 TMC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 이제 곧 15,000원 곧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앞서 이 종목 이제 차트적인 것을 자, 간단하게 좀 말씀드렸는데 이제 기업적인 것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TMC는요, 산업용 특수케이블 제조판매 기업입니다. 이 회사가 선박용과 해양플랜트용 케이블을 비롯해서 광케이블과 통신, 다양한 산업용 케이블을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TMC가 이제 코스피 상장 직후에 주가가 고목가 대비 크게 상승을 해서 이제 시장에 좀 주목을 받은 바가 있었는데요. 이 선박용 케이블이 원유와 LNG 운송선 해저 구조물 그리고 해양 플랜트 통신 케이블 이런 필수 설비에 이제 적용이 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해운과 에너지 산업 투자가 확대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이고요. 그래서 산업 인프라 핵심 자재 공급자라는 것 그리고 상장 초기에 수급 강세와 더불어서 공모주 관심을 받았던 것, 글로벌 물동량과 산업 확대 시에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 이렇게 좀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또 뉴스성 호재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인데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뒤 몇십 퍼센트씩 가격 변동돼요. 세력들이 바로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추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리는데요, 세력의 시나리오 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 세력 화살표 함께 활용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바로이 세력 이슈예요. 제가 앞서도 말씀 좀 드렸는데, 자이 TMC만의 개별적인 숨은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알아왔고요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이 TMC만의 개별적인 숨은 세력 이슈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힌트 를 하나 드리자면 지금 이 케이블 관련해서 산업용 특수 케이블 관련한 종목이잖아요. 이 해양 관련한 정부의 숨은 정부 정책 이슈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과 더불어 그래서 TMC만의 개별적인 숨은 이슈예요. 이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TMC의 주가를 들어올릴 겁니다. 우리는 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겠고요. 상당히 이, 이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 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은가에 사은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조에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하게 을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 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레드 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 주셨어요. 이제 2000분에 달해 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 주시면 이2 0 0 0분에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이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돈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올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TMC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15,000원대 곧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채트풀이해서 사양가에 사양가 먹고 이제 앞으로 2만 원 25,000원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우리 구독자임을 생각하고 제가 무료로 전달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